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모든 실험체로 일 등하기 네, 올게 왔습니다. 레니입니다. 살다 살다 이제 레니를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 뭐 어쩌겠습니까? 해야죠. 레니는 서포터입니다. 난이도가 사인데 사까지는 절대 아니고요. 그냥 뭐 스킬 그냥 뭐 설명할 게 없어서 루트는 그냥 요거 뭐 골라가시면 되고, 저는 이제 그냥 그걸로 했거든요. 다리에 치감을 가니까 저는 삼 루트로 그냥 아무렇게나 했고, 편하신 대로 가면 됩니다. 자, 오빠를 잘 만나야 됩니다. 오빠를. 오빠 센 거 해줘. Oh my god. 괜찮나? 뭐 안 될 거 없죠. 저는 그냥 레니 나오면 좋던데 레니 싫어하나요 좀? 사람들이? 안 좋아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원래 저도 이제 처음 보는 실험체를 딱 픽하면은 원래는 좀 발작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뭐 제가 만약에 그러면은 그러니까 처음 보는, 그러니까 처음 하는 실험체 픽했다고 막 뭐라 하면 이제 저는 이제 누워서 침 뱉기기 때문에 저에겐 자격이 없죠. 뭐라 할. 저희는 이제 뭉쳐 다닙시다. 딱히 뭐 개개인의 활약이 좋지 않기 때문에. 가지 마라. 딜러가 둘인데 딜이 안 나오는데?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오빠 딜 좀 잘해봐. 어? 어? 안 넘어가져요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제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
어, 왜 날래? 뭐, 뭐가 또 있는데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나이스. 뭐 어떻게, 어떻게 되고 있긴 하죠? 님, 레니의 재능 있는 걸지도?
첩보요원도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.
뭐지?
어, 뭐야? 뭐 있는데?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다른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요.
어떻게 안 되니?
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.
뭐야 저거? 그것 때문에? 괜찮아. 저는 잘했죠. 저는 잘했다 생각합니다. 아닌가? 몰라 몰라 몰라. 왜 내 레니만 보면 다찌하는지 모르겠어. 아니, 내 레니 좀 믿어달라고. 어허? 좋은데?
준비됐어? 그럼 가자.
그거 해, 그거 해, 그거 해. 괜찮아, 구려도 돼, 괜찮아. 나 믿지? 못 믿나? 믿어주면 안 될까? <laughs> 아, 잘할게요, 진짜로. 아니, 못하지 않아요. 자스! 지금 다찌 한 세 번 났었는데, 근데 제 레니 탓은 아닌 것 같고, 그냥, 야, 여, 어? 한 팀에, 한 팀에 여, 여성이 네 명이 있다. Girls can do anything. 좋아요. 어, 언니들 믿고 한번 가보자고. 개부제구.
다들
어, we do not need a prince. Let's go. 우리 덴마 언니야 옆에 있어 봅시다.
여비야, 붙어라.
어?
같은 건 없나?
나한테 맡겨.
연못 바닥에는 신기한 것들이 많아. 어이? 이거 안 나온 걸.
Yeah, girls do not need a prince.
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에이. <clears throat> 지금 일단 그나마 다행인 점, 재밌어요. 네, 재미없었으면 때려쳤을 텐데 재밌어요. <laughs> 음.
이색으로 하지 없어. 이색으로 하지. 이색으로 하지.
속으로 하자. 속으로 하자. 다들 모여봐.
까비. 오씨, 큰일 날 뻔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야 해.
나이스!
좋아.
강치염 있나? 강치염 있네.
속으로 하자. 소방차가 뿌리는
어?
이렇게 오는 기회인데.
이건 좀? 야, 레니는 근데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이거. 팔 등 했고 사 등 했으니까 다음 판 영 등? 일 등 루트 씁시다. 네.
악기도 같이 이용하는 거지? 시작하면.
좋은데요? 어? 사출인데? 와, 사출 슛! 이런 거 사줍시다. 호감작이라고 하죠. 이런 거 하나 사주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욕을 못한다고. <laughs> 전략적인 겁니다. 전략적인 거.
어디가
나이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오.
또 다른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오오.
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.
역시 선생인 줄 알았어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 어서 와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
휴! 에이, 큰일 날 뻔했네. 어? 이거 아닌데? <laughs> 아, 레니 비키니는 조금 다 숲으로 가진 않을 거 아니야. 한, 한두 마리 정도는 일로 빠질 텐데 참 잘 풀리긴 했는데 일 등을 할 수 있을까?
가지 말라는 곳은
아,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아니, 다 저기 있는데 참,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타고 옆.
다섯 팀이 다 숲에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어, 그래 그래 그래. 야, 들어와.
우리 둘이라면
킬 안 주기 전략. 야, 죽어주면 안 될까? Kill, kill, kill 주면 안 될까? 기부하다 생각하고. 아, 거참 진짜.
좋은 결과가
왜 그래? 어?
책으로 하자, 책으로 하자.
어. 왜 이렇게 딜이 딸리지?
숨 한번 쉴까?
오, 해줬구나! 끝났어, 끝났어! 에이, 나이스! 킬이 적으면 좀 아쉽긴 한데 나쁘지 않죠. 일 등 했으면 됐어! 뚜뚜루뚜뚜.
빰빠밤! 성공적인 연주했습니다.
귀여워! 자, 이렇게 해서 레니 모험일기 레니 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일단은 좋진 않아요. 좋진 않은 것 같고 지금 D티어인 이유가 있지 않나. 그냥 이 이터널 리턴에서 그 지원가, 이 힐러, 그러니까 서포터 역할이 참 별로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그냥, 아니 근데 재밌긴 해요. 정말 재미 하나만은 끝내주는 친구고 스타일리시하고 귀엽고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할 사람 하고. 근데 이 서포터 중에서는 난이도가 제일 높지 않나. 네, 쉬운 거 할 거면 요한, 샬럿 이런 거 있는데, 아니 샬럿, 요한은 좀 어렵고 좀 스타일리시한 서포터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레니를 추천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해서 모든 실험체로 일 등하기 레니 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